자, 다시 갑니다. 머리 벗으세요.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이게 뭡니까 이게. 적나라하게 장비 변경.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진짜 용병 1 같잖아. 없네? 오케이. 이 근처에만 가도 먹어지네. 저 원래 잡기 버튼으로 뜯었어야 되는데. 이게 뭐 아무것도 안 되나? 이쪽 어딘가. 거미가 지금 이거 나무 부순 거 맞지? 자, 이렇게 빠방. 몇 발로 질 수 있네. 약간 그래픽카드 문제가 아니라 뭔가 이제 정보가 들어오고 이제 송수신이 되잖아. 정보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거기서 버벅이는 것 같아, 컴퓨터가. 저거 문제, 저거 뭐냐, 램 문제일 수도 있고 CPU 문제일 수도 있고. 그런데 모르겠다. 램은 16기가로 오는데 모자랄 수가 있나? 아니, 노보된 건가? 약간 괜찮네. 약간 타격이 스택 빨라. 한샷 스매시 같은 거는 좀 빨라서 좋고. 이거 한번 써봅시다. 거리가 좀 긴가 보다. 1타 스매시를 섞었으면 공속도 빠르네. 이런 식으로. 존나 빠르잖아.
자, 피해주고. 친구는 데이터 오갑니다. 나한테 화살을 겨누는 소리가 들렸는데. 소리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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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이거 좋아졌다. 이거 뭐냐? 다음 스토리 진행하니까 마을에 안 들어오고 바로 이게 되네. 딱히 이거 열어놓는 건 상관없으니까. 지금 이거는 예, 브린을 만나보라는 얘기였습니다. 브린이 제 기억상에 마법시약? 연금술? 그쪽으로 연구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. 약간 츤데레죠? 마렉이 뭔가 사과를 하는데 왜 사과하는지는 모르겠어. 남자가 뭐 달고 좀 그 쉽사리 사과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. 잘못을 했으면 목숨으로 갚아야지. 아, 맞다. 장비. 나 언제까지 이러고 다녀야 되나? 좀 부끄럽긴 해, 슬슬. 이거 뭐야? 아, 이거 광물이구나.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구먼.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나?
나 안 무너지잖아. 무너지잖아. 어딜 그냥 넘어가려고 그래. 아, 이거 던전 빨라졌어. 괜찮네. 예전에 엄청 느렸는데. 사람 화날 정도로 느려졌어. 지금 피해주고. 이거 그건가? 백인대장 뭐 나오고 하는 놀 100마리 처치, 80마리 처치 이러는 거? 그런 거 같은데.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, 왜 이래? 왜 이래? 원래 마영전이 이랬어. 이건 최적화 문제인 것 같아. 아니야? 엔비디아 설정을 다시 해봐야 되나? 뭐 어차피 끝나는 때 저러는 거라서 크게 상관없긴 한데. 뭐 기분이 나빠. 뭐 딱히 새로 열린 거 없죠 지금? 회복, 스태미나 mastery, 전투업 D랭크 이상, 장비 이제 필요할 때 찍고요.
뭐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 말 한 번 가겠죠? 그때 장비 바꿀 거야. 아, 바로 바꿀 수 있나? 방금 그 창에서? 한 가지 아쉬운 건 마영전은 가면 갈수록 저지네. 근데 초보자 재밌잖아. 아무리 놀치프팀, 그때 놀치프팀 잡는데 한참 고생했던 거를 내가 봤는데, 이 기세라면 놀치프팀 그냥 지금 놀치프팀 아니야? 야, 아니야. 이거는 마영전 자체 난이도가 폭락했어, 폭락. 옛날 그 던파 극킹 어킹 쩔해달라는 그런 느낌으로 폭락했어, 난이도가. 자, 왼쪽으로 피해주시고요. 네, 오른쪽으로 한 번 더. 없죠, 이제? 다음 피. 그래서 이제 때려주시고, 한번 긁어주시고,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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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, 빼주시고. 왜 이렇게 약하냐? 그만 죽어야 할 핀데 자꾸 2타 스매시가 나서 그런가? 이게 많이 약해. 보면. 제. 지금 멋 다 부리고 있는 애, 쟤. 자, 이거는 이제 수직으로 찍는 거. 이건 회윈드 타이밍 맞춰서 피하면 안 아픕니다. 발차기 아파요.
어씨, 뭐 거리 재고 이거 수직 집게 아타. 이거 사기인데 이 챔피언, 이거 챔피언이 이 캐릭터. 자, 여기서 한번 봅시다. Crimson Rage Tunic 이거 제거를 하고, 너무 앞대가리가 좀 보기가 좀 흉하니까 머리 제거하고, 자, 그리고 스킬창을 띄울 수가 있나 지금? 그거 띄우고 출발해. 적어도 풀 필요도, 오버 필요도는 잘 갈아야 되는데 몇 시까지 잘라나 그래. 약간 원더우먼 같이 생겼다. 됐다. 이 Crimson Rage 입으니까. 이 위로 올라갈 수 있겠네. 올라가 봐야지. 무엇이 있을까? 뭐야? 너 죽었냐? 죽었네. 자, 이거 한번 굴러주시고 2타 슬래시 슬래시 던지게 됐죠. 이제 창 한번 갈겨주시고 나와서 척하면서 한번 더 쏴주시고 4타 슬래시 던지고 장착을 하고 찬스 피해주고 피가 없는데. 이게 아마 창원은 몇 번 처치하면 저걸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타이틀인가? 자, 우선 요놈 피해주시고 마무리. 이거 다 먹어서 되겠다? 뭔가 나한테 뛰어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오기만 해봐. 이제 마을로 들어가네. 이거 이렇게 하면 그렇군. 아일리에게 가서 사파이어 반지를 구입하여 게렌에게 주자. 아일리에 이쪽이죠? 근데 방금 말투가 약간 띠꺼웠던 것 같은데 저 친구 못 죽이나? 잠시 대기.
어이구, 큰일났네. 본인 인증까지 해도 15분 정도 소요가 된대요. 이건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, 그러면은 오늘 녹화 정리하고 저걸 합시다.